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바로 빌드온 코인의 이 B코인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자, 저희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나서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너무 폭발적으로 상승해서 좀 무섭다라는 생각마저 들 만큼 계속된 큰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만 해도요, 여러분들 약 이십사 퍼센트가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 B코인 같은 경우는 어떤 코인이에요? 월드리버티파이낸셜 DeFi 프로젝트에서 매입을 하면서 크게 상승을 했던 코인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월 이십일일부터 진입가 얼마예요, 여러분들? 영 점 영삼육팔팔 구간, 해당 라인이 이 빨간색 라인인데 이 빨간색 라인부터 추가적인 폭발적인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어제 영상을 통해서도 좀 공개를 해드렸었어요. 월드리버티 재단 최초 밈코인 매입 삼십오만 프로 떡상을 하고 있다. 곧 바이낸스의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영상을 통해서 좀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B코인이 현재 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느냐, 자, 또한 앞으로 얼마나 더 올라가느냐, 이번 영상을 통해 상세하게 제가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아직 저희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버튼 한 번씩 좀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이십일일 날 우리 B코인 진입하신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 많이 계시죠, 여러분들. 자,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B코인 현재 왜 상승을 하고 있는지부터 상세하게 살펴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자, 일단 코인 현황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B코인이고요. 현재 가격이 여러분들 영 점 사일구구 가격, 입사 시간 대비 약 이십사 점 팔삼 퍼센트 상승분이 좀 나오고 있고요. 자, 시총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벌써 시총이 사억 달러가 넘어갔습니다. 홀더 수만 해도 이만 사천 명 정도 굉장히 많은 홀더가 이 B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트레이딩 볼륨이 미쳤습니다. buy가 여러분 만 천오백칠십 번, 셀이 만 천오백십팔 번, 엄청난 트레이딩 볼륨이 나오면서 현재 밈코인 시장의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코인이 바로 이 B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B코인 같은 경우에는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재단이죠. DeFi 프로젝트, 트럼프 대통령 가족이 운영을 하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자, 빌드온 팀을 지원하기 위해 방금 B코인을 매수했습니다. 자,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매입했던 코인, 뭐 온도코인이나 무브코인이나 월, 월드코인 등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코인을 매입을 하게 되면은 크게 좀 상승을 하는데, 유일하게 여러분들 밈코인 중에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매입했던 코인이 이 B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많은 프로젝트가 유에스디 원을 기본 통화로 선택하는 모습을 보니 기쁩니다. 빠른 결제, 풍부한 유동성, 그리고 매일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 기쁩니다 라고 해서 B코인을 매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이 월드리버티파이낸셜 on-chain 데이터를 살펴보셔도요. 자, 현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가상화폐 지갑 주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이오스와 온도코인 다음에 여러분들 보이시죠? B코인.
B코인을 현재 이십육만 팔천 달러 정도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매입을 하면서 크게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매입한 건 알겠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느냐? 자, 지금부터 살펴보실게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자, 이 B코인의 홈페이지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비엔비 체인에서 유에스디 원 사용 사례 및 유동성을 구축을 하는 그런 밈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현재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좀 자랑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요. 자, 이 유에스디 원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유에스디티 코인과 같은 스테이블 코인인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오월 이십이일 날 바이낸스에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상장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홈페이지에서 유에스디 원 가격을 상승시키는 이런 퍼포먼스, 계속해서 마케팅을 진행을 하면서 유에스디 원 코인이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와 같은 마케팅을 진행을 하면서 유에스디 원 코인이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을 쓸어담는 그런 고래들이 늘어나면서 이 B코인 마찬가지로 유에스디 원 코인이 상승하면서 함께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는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만든 상장 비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트럼프 대통령 가족이 운영을 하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직접 매입을 했었고요. 유에스디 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발행한 이 유에스디 원 스테이블 코인이 크게 상승을 하고 있고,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면서 수많은 고래들이 매집을 하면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공식 밈코인인 이 B코인이 크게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진입했던 구간이 바로 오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오월 이십일일 날 자, 오월 이십일일 날 이 B코인이 바이낸스 알파에 상장이 됐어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관련 밈코인으로 바이낸스 알파에 추가가 됐습니다. 알파에 추가가 되자마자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진입 구간을 영 점 영삼육팔팔 구간에서 잡아드렸어요. 자, 해당 구간이 바로 이 빨간색 라인이 영 점 삼육팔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구간부터요, 얼마 안 될 것 같죠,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요, 현재 가격까지 약 천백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빨간색 라인부터 고점까지 약 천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했어요. 자, 이런 코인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시드 늘리기 너무 좋죠. 자, 십만 원만 투자하셨어도요, 여러분들 백만 원 되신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천백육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빙고의 채널에서 계속해서 픽을 좀 드리고 있잖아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오월 구일날 마찬가지로 저희 고트코인 가지고 이백 퍼센트 이상 크게 수익을 좀 받고요. 자, 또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오월 팔일이죠. 우리 오월 팔일 이 무덴코인, 자, 정확하게 진입구가 칠십삼 원 라인 잡고요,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봤어요. 오백 퍼센트. 자, 그런데 이번 B코인 같은 경우는 천백육십사 퍼센트 수익이다. 엄청난 수익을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와 같이 수익을 좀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우리 고르크 코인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현재는 이 고르크 코인이 크게 상승분은 아직 안 나와주고 있지만 이 고르크 코인 마찬가지로 앞으로 바이낸스와 오케이엑스에 상장을 하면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희 밈대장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해서 이 고르크 관련된 트레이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곧 있으면 큰 상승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혼자 트레이딩하지 마시고요. 이런 정보들 천 퍼센트 이상씩 상승하는 이런 밈코인 정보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빙고 채널에서 계속 픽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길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저희 채널 입장 방법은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따봉 버튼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저희 구독자분들만 입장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해보시면은요, 자, 밈대장티비 구독자 빙고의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가운데 파란색 주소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면은요, 해당 문의란 옆에다가 초대 딱 두 글자입니다. 초대라고 쓰셔가지고 전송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피씨 혹은 해외에 계신 분들, 특히나 티비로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이 화면이 안 나오시니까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번호로 화면 잠깐 멈추시고요. 딱 일 분이면 돼요, 여러분들. 초대라고 먼저 입장 신청하시고 나서 이어지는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요. 절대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뭐 다른 유튜브 채널처럼 십만 원 받고 이십만 원 받고 뭐 삼십만 원 받고 이런 입장비 없어요. 저희 유튜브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 소수의 구독자분들만 모시고요. 이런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서 시드 폭발적으로 늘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이 빌드온 코인, B코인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이유도 있죠. 자, 보시면은요, 유에스디 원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이 됐고요. 현재 이 빌드온 코인, B코인이 여러분들 바이낸스 알파에 이미 상장이 돼서 트레이딩이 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런데 현재 계속해서 빙엑스, 비트겟, 엠이엑스씨 게이트아이오, 비트마트, 엘뱅크 등 계속해서 해외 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앞으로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현재 이 빌드온 코인, B코인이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이 B코인의 버블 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굉장히 물량 분포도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아시겠죠? 자, 가장 많이 현재 이 코인의 물량을 들고 있는 곳이 어디예요? 비트겟, 게이트아이오, 자, 또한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약 일 점 삼팔 퍼센트 정도의 수량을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현재 보시다시피 이 비트코인의 물량 분포도가 굉장히 깔끔하다 보니까 한 방에 러그가 날 일이 없다. 자, 또한 뭡니까 여러분들, 장난질할 수 있는 그런 홀더가 없다라는 굉장히 큰 이유 때문에 현재 많은 개미들과 고래들이 현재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일 등이 게이트아이오, 비트겟, 엠이엑스씨. 가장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이 여섯 개의 지갑이 거의 대부분 다 거래소 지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죠, 여러분들. 밈코인 중에 이렇게 깔끔한 수량을 보기가 좀 어려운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시는 바와 같이 물량 배분이 굉장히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코인이다 라고 인식이 되면서 현재 크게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냐? 자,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자, 보시면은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들 바닥에서 고점까지 오십사만 퍼센트가 상승한 거예요. 오십사만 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미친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번의 조정은 여러분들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계속 올라가진 않아요. 한 번의 하락분, 조정분이 분명히 나와줄 거고요. 다시 한번 이 이십일 이평선 보이시죠? 영 점 영구칠칠구까지는 한 번 더 떨어지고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차트가 그려질 수도 있고요. 한번 하락을 하면은요, 해당 하락분에서 계속해서 이와 같이 추가적으로 계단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밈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절대 지금 진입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진입가 보고요, 무빙 보면서 해당 on-chain 데이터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진입하셔야지만 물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진입 구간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서 이 B코인 같은 경우에는 진입가, 익절가 관련된 픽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는 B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난 코인이에요. 현재 월드리버티파이낸셜 트럼프 재단에서 직접 매입을 하면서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을 펌핑시키기 위해 만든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유에스디 원 코인이 정말로 유에스디티처럼 엄청난 폭발적인 그런 고래들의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빌드온 코인, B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다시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면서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